안녕하세요. 7월 둘째 주 주식아 부탁해 시작합니다. 사실 오늘은 셋째 주 월요일인데요. 버진 갤럭틱을 금요일에 종가 베팅으로 진입하게 되어 월요일까지 상황을 지켜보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빅 이벤트가 있었던 버진 갤럭틱은 오랜만에 큰 수익을 주었는데요. 한 주 동안 이 종목만 매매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일요일 우주비행이 성공적으로 끝나면서 월요일 주가가 갭 상승으로 시작하여 저는 일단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하지만 버진 갤럭틱은 앞으로도 호재거리가 많은데요. 다음 우주비행은 이탈리아 공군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머지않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초로 시행되는 상업용 비행입니다. 그리고 버진 오르빗이라는 위성을 쏘아올리는 회사도 곧 스팩 합병 소식을 발표할 것이라고 하고 있고, 하이퍼루프도 잘 진행되어 가는 것 같고요. 롤스로이스와 함께 초고속 비행기도 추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월요일은 우주여행 성공으로 처음에는 갭 상승을 보여주다가 버진 갤럭틱의 갑작스런 5천억 원 유상증자 발표로 주가가 많이 하락하였는데요. 저는 주가가 좀 진정이 될 때, 즉 거래량이 사그라들 때 다시 진입해 볼 생각입니다. 요즘 경제 기사를 보면 폭락장이 온다, 주식이 하락한다고 하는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요즘 그나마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더 이상 내려갈 곳도 없는 10달러 부근 스팩 주식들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중 이번 주는 볼보의 전기차 브랜드인 폴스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DA는 뜨지 않았고 GGPI와의 블룸버그발 루머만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직 10달러에 머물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의 지리자동차가 100% 볼보의 지분을 인수하게 되면서 지리자동차가 볼보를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폴스타는 볼보가 자사의 고성능차에 붙이던 이름이었는데 2017년 지리자동차와 볼보의 합작 전기차 브랜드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폴스타의 본사는 스웨덴이고 공장은 중국 청두에 있습니다. 폴스타는 여타의 스팩 회사와는 다르게 매출이 있는 회사인데요. 작년에 약 5,500억 원 정도의 매출이 있네요. 현재 폴스타2가 전 세계적으로 판매되고 있고 한국에서도 판매될 예정입니다. 테슬라 모델 3를 겨냥해서 출시를 하였다고 하고요. 고급형이 한화로는 약 8천만 원입니다. 폴스타는 2020년 폴스타2를 약 8,000대 판매하였고 합병 후 25조의 가치를 받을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니오는 2020년 43,728대를 판매하여 현재 시가총액은 85조, 샤오펑은 2020년 27,041대를 판매하여 현재 시가총액은 42조, 리오토는 2020년 32,624대를 판매하여 현재 시가총액은 33조, 루시드는 합병 비율 8대2로 적용할 때 약 40조에서 45조 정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향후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볼보 완성차 공장에서 폴스타3 SUV를 2022년 하반기에 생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SK이노베이션과 MOU를 맺고 폴스타3에 배터리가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볼보는 우리가 자동차에서 흔히 쓰이고 있는 3점식 안전벨트를 발명한 회사입니다. 볼보의 안전성에 있어서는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한 볼보에서 만들어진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가 스팩을 통해 상장한다고 올해 3월부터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40조 가치를 받기 원했지만 현재는 25조로 폴스타가 많이 양보한 느낌입니다. 비록 지금은 루머이긴 하지만 CCIV 때처럼 점점 가시권 안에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10달러의 가격대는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